OSEN 박판석 기자 포미닛 출신 남지현이 손지현으로 개명했다고 밝혔다. 남지현은 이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손편지를 남겼다. 그가 남긴 글에는 년 유월 데뷔하던 때가 생각이 난다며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 감사함은 잊지 못할 것이다. 향후 배우의 길을 가게 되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. 전혀 다를 수도 있는 길을 걷게 되면서 새로 배우는 것들과 제 안에 혼란스러움도 있었다고 심경을 전했다. 이어 그는 어머니의 성인 손씨를 따라 손지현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쌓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졌다. 오랜 시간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다라고 밝혔다.